시편 46편은 솔로몬이 성전을 세우고 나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 성전이 어떠한 곳이다라는 것을 뿌리 깊게 갖고 있는 생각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시편입니다. 어저께 시편 48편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 있는 성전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 하나님의 영광이 계시기 때문에 성전은 영원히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굳건한 흔들리지 않는 요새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 읽었었던 시편 46편에는 그것과 못지않게 비슷한 구절들이 나오게 됩니다. 2절입니다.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라고 하는 이 사상은 48편에 있는 산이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그 생각을 뛰어넘어서 산이 흔들릴지라도 하나님의 성 지극히 존귀하신 이의 성소를 침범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인 예루살렘 성전에는 매우 독특한 것이 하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번제단 곁에 바다라는 것이 있습니다. 영어로는 오션이라고 표현하는, 그야말로 우리가 해양, 바다를 보는 것처럼 그 바다를 축소해서 매우 커다란 대야에다가 거기다 물을 가득 채우고 바다라 지칭한 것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바다는 고대 사회에 있어서 혼돈의 세력을 상징했고, 그 혼돈의 세력을 잠재우는 것이 하나님의 계신 성소라는 것을 그들은 믿고 있었던 겁니다. 6절에 한 시내가 있어 나뉘어 흘러 하나님의 성 곧 지존하신 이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하나님의 성, 하나님이 계신 성소에는 한 시내가 있다라고 하는 것은 예루살렘 성전, 그러니까 예루살렘 도성 안에도 시내가 있음을 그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드론 시내가로부터 기혼샘에서 흘러나오는 그 강물을 전쟁 때에는 히스기야 같은 경우에는 수로를 만들어서 성전 예루살렘 도성 가운데서 물길을 끌어들여서 오랜 기간의 전쟁에 살아남을 수 있는 그 방책을 강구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예루살렘 성전에 한 시내가 흐른다라는 것은 기혼샘에서부터 끌어들였던 실로암 물을 상징하기도 하지만 그것보다도 더 오랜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창세기에 보면 에덴 동산이라고 있습니다. 이 에덴 동산은 바로 거기서 물줄기가 흘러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처음 창조하셨던 그 에덴 동산의 시냇물처럼 그렇게 성소도 하나님의 은혜의 시내가 있다고 그들은 믿었던 겁니다. 다시 이야기하면 성전은 하나님이 계신 정원, 에덴 동산은 기쁨의 정원이란 뜻인데 그 하나님이 거느리셨던 그 정원의 축소판이라고 보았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전은 전 세계의 축소판으로도 그들은 생각했던 겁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에스겔 같은 경우에서는 하나님께서 지으시는 새로운 성전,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새 성전은 그곳에서 한 시내가 흘러서 결국은 발목을 적시고 그리고 머리까지 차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처럼 이 한 시내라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의 강줄기이고 그 강줄기에서는 하나님의 능력이 생명수가 나타났다고 그들은 굳게 믿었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작지만 천천히 흐르지만 성소로부터 흘러나오는 하나님의 은혜의 물줄기는 세상 가운데 혼돈의 세력을 상징하는 이 바닷물조차도 이 잔잔히 흐르는 시냇물을 결코 넘을 수 없다고 보았던 겁니다. 이런 사상이 이스라엘의 멸망의 시기가 다가올 때까지도 굳게 갖고 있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사야 선지자입니다. 이사야서 8장에 보면 이런 비슷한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8장 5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문구는 어렵지만 중요한 문구니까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이사야서 8장 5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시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 백성이 천천히 흐르는 실로아 물을 버리고 르신과 르말리야의 아들들을 기뻐하느니라. 7절 그러므로 주 내가 흉흉하고 창일한 큰 하수 곧 앗수르 왕과 그의 모든 위력으로 그들을 뒤덮을 것이라. 그 모든 골짜기에 차고 모든 언덕에 넘쳐 8절 흘러 유다에 들어와서 가득하여 목에까지 미치리라. 임마누엘이여 그가 펴는 날개가 내 땅에 가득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는 말씀을 하십니다. 이것은 유다왕 아하스 때 애굽과 그리고 바벨론과 그 다음에 앗수르의 세력 가운데서 어느 편을 들을지, 그리고 어느 편에 서야지 자신들의 왕권이 유지될지를 고민하던 때였습니다. 유다 왕국이 존속할 때는 주변의 강대국이 힘이 약하거나 쇠퇴해지거나 아니면 그 강대국끼리의 싸움에서 관심이 다른 데로 돌려질 때 유다는 흥왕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아람 왕이 앗수르에 의해서 무너질 때, 그리고 앗수르가 다시 바벨론에서 무너질 때 그 중간기만큼은 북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남유다도 매우 강성했을 때를 보았고, 아니면 잠시 동안에 평화를 유지했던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남유다의 아하스 왕은 애굽 편에 설지 아니면 아람을 무찔린 앗수르, 앗수르를 무찔린 바벨론이 점점점 세력이 강성할 때 차라리 자기는 먼저 이 앗수르를 무친 신흥 강대국 바벨론의 편에 서서 그들에게 붙음으로써 이 왕권을 유지할 수 있다라고 생각할 그 시점이었습니다. 정말 커다란 물줄기들이 서로 좌우를 가리들 때에 그때 바로 이사야는 이야기하는 겁니다. 너는 이쪽에도 서지 말고 저쪽에도 서지 말고 이 작지만 보잘것없지만 실로아의 물을 기대라 라고 하는 겁니다. 다시 이야기하면 하나님만을 의지해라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너가 조공을 바침으로써 바벨론을 의지할 때는 오히려 바벨론의 그 창이란 큰 하수가 유다에 들어와서 목에까지 넘치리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결국 이렇게 됨으로써 그 유다는 멸망의 길을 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런 사상이 46편에 그대로 담겨져 있습니다. 10절입니다. 시편 46편 10절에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됨을 알지어다. 내가 뭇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을 이사야는 다시금 마지막으로 노래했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가 이야기했던 것은 그 어느 것도 의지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 하나님이 하나님됨을 알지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정말 이 이야기는 공허한 이야기처럼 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아하스 왕은 국제정세를 면밀하게 관찰해서 이 현실적으로 취할 수 있는 최선의 방책을 찾았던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선지자의 말은 정말 환상 같은 이야기입니다. 국제정세에서 가만히 있는다고 어찌 될 수 있느냐라고 이야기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금도 이런 비슷한 이야기를 합니다. 교회에 와서 성전에 와서 기도만 하면 무엇이 해결되느냐라고 이야기합니다. 환상 같은 이야기라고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환상이 아니라 그저 꿈이 아니라 이것이 현실을 지배하는 힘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것을 우리는 신앙인은 믿음이라는 것으로 표현하는 겁니다. 믿음으로써 신뢰로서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평화, 안식이라는 겁니다. 너희는 가만히 있지만 내가 성소에서 흐르는 한신에 처음 천지를 창조하시면서 하나님이 거느려졌던 에덴 동산에서 흘러나오는 그런 생명의 물줄기를 내가 이 성소에서 너희가 기도할 때 흘러내려 내려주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비록 지금 현재 바닷물이 뛰놀고 그리고 넘치고 산이 흔들리는 상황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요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다라고 다시 한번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46편 1절을 그래서 이렇게 찬양으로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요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다. 그런 큰 도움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임마누엘이라. 그분이 바로 이스라엘 유다 지파의 유다의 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11절 만군의 그리고 전 세계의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에게 피난처다라고 찬양을 드린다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러한 이야기는 비록 46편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36편에도 그 이야기는 끊임없이 반복됩니다. 36편 8절에 이렇게 노래합니다. 그들이 주의 집에 있는 살찐 것으로 풍족할 것이다. 주께서 주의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시리라. 9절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주의 성전에는 주의 복된 강물이 흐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주의 복된 강물은 생명의 원천이다라고 합니다. 모든 것을 휩쓸려 지나가는 큰 하수는 상처를 남기지만 천천히 흐르는 실로는 복된 강물이다, 작지만 생명의 원천이다 라고 부르짖는 것이, 찬양하는 것이 이 성서에서 흘러나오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의 강물이라는 겁니다. 남들은 뛰어갈 때 우리는 천천히 가면 뒤처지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그것이 뒤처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가는 것이고, 하나님과 함께 있는 그 강물은 우리에게 진정한 생명을 주는 강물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어디에 계시냐라고 했을 때 성소에 계시고 언제냐라고 할 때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신다라고 직접 이야기하십니다. 오늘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의 그 발걸음과 간절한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미리 아시고 우리에게 은혜의 강물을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 의심하지 말고 신뢰하시면서 남들은 비웃을지 몰라도 이것이 진정한 믿음이요 신뢰라고 믿으시고 하나님께 간구하시고 그것이 현실을 능가한다는 것을 믿으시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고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하나님, 새벽에도 오시는 하나님을 간절히 바라봅니다. 은혜의 강물, 천지를 창조하시면서 흘러내보내셨던 그 생명의 물줄기가 다른 곳이 아니라 바로 이 성전에서 흘러나오고 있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현실과는 관계없는 동떨어진 정말 환상 같은 이야기라고 세상 사람들은 놀릴지 몰라도 우리는 그것이 믿음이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성소에서 흘러나오는 은혜의 강줄기가 생명의 강줄기이고 생명의 근원임을 우리는 굳게 붙잡으오니 우리에게 은혜의 강물, 복락의 강물, 생명의 강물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기도할 때 모든 세상의 문나라들이 서로 뛰놀면서 마치 산을 무너뜨릴 것 같이 뛰논다 하더라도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무세계를 꾸짖으시는 하나님이 바로 이 성소에 계심을 우리는 굳게 믿사오니 오늘 우리에게 참 평화와 안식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